자, 이번 영상에서는 제연설비에 대한 내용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보시게 되면, 자, 노유자 시설에 제연설비를 설치하려고 한다. 그림과 조건을 참고하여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자, 조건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노유자 시설의 특성상 바닥 면적에 관계없이 하나의 제연구역으로 간주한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바닥 면적에 상관없이 이제 하나의 제연구역, 이 전체를 하나의 제연구역으로 이제 간주한다라고 했고요. 그럼 두 번째, 공동 배출 방식에 따른다. 그러니까 독립 배출 방식이 아니라 바로 공동 배출 방식에 따른다는 거고요. 그리고 본 노유자 시설은 숙박시설, 즉 가족 호텔로서 제연설비 기준에 따라 설치한다. 그리고 통로 배출 방식이 가능한 예상 제연 구역은 모두 통로 배출 방식으로 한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기계실, 전기실, 창고는 사람이 거주하지 않고 건축물 및 통로의 주요 구조부는 내화 구조이고 마감 재료는 불연 재료이며 통로에는 가연성 물질이 없다라고 이렇게 조건에 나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문항 보시면, 자, 배출기의 최소 풍량을 구하시오. 지금 보시게 된 배출기 이쪽에 있죠. 예, 배출기의 최소 풍량을 구할 건데 이 단서 조항에 자, 각 실별 풍량 계산 과정을 쓰라고 했습니다. 자, 보시면 요양실 같은 경우는 A실부터 E실까지가 있고요. 그리고 뭐 주방도 있고, 그리고 여기 통로도 있죠. 그래서 각 실별 풍량 계산 과정을 다 서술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먼저 요양실 A부터 보도록 하죠. 요양실 A. 첫 번째, 자, 요양실 A가 되겠습니다. 일단 이 요양실 A의 그 최소 풍량을 구하려면 먼저 바닥 면적을 아셔야 돼요. 바닥 면적. 자, 요양실 A 같은 경우는 가로가 10m고 세로가 8m죠. 이건 면적은 80제곱미터. 그러면 400제곱미터보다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체적당, 그러니까 1제곱면적, 면적당, 분당, 면적당 1세제곱미터를 곱하는 거죠. 풍량에다. 그러면 요양실 A의 풍량, 배출량을 말하죠. 배출량. 배출량은 바닥 면적 10 곱하기 8 요 제곱미터에다가 자, 얼마를 곱해주냐? 바로 1세제곱미터 per 제곱미터 minute을 곱해주는 거죠. 맞나요? 예, 분당 바닥 면적당 1세제곱미터를 곱해줍니다. 그러니까 바닥 면적이 400제곱미터 미만일 경우에 곱해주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단위가 보시면 세제곱미터 per hour라고 했죠. 예, 시간당. 근데 지금 이걸 계산하시면 단위가 뭘로 나오냐? 단위가 분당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곱하기 60을 곱해주시는 거예요. 60. 그러니까 1시간이 60분이니까.
이걸 우리 기사할 때도 많이 했었던 내용이죠. 그래서 계산해 주시게 되면 이 값은 4800 정도 나옵니다. 4800 세제곱미터 per hour가 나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독립제연 방식 같은 경우는 이게 최소 풍량이 5000 세제곱미터 per hour이기 때문에 이게 최저 배출량을 적용해야 되지만 지금 여기는 문제는 공동 배출 방식이기 때문에 여기에 따로 최저 배출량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공동 배출 방식 같은 경우는 모든 풍량을 다 더해서 그 값이 5000 세제곱미터 per hour가 되지 않았을 때 그때 최소 풍량을 적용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4800으로 일단 이렇게 놓고요. 자, 그럼 두 번째 이제 요양실 B예요. 자, 요양실 B 같은 경우는 지금 가로가 6m고 세로가 8m예요. 그럼 바닥 면적이 48제곱미터죠. 자, 근데 여기서 보시면 바닥 면적이 50제곱미터 미만이기 때문에 자, 뭘로 따지냐? 통로 배출 방식을 따르는 거예요. 자, 조건에서 통로 배출 방식이 가능한 예상 제연 구역은 모두 통로 배출 방식으로 한다라고 해서 지금 바닥 면적이 50제곱미터 미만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요양실 B 같은 경우는 배출량에서 배출량 산정, 배출량 산정에서 제외합니다. 제외. 제외. 왜 그러냐면 통로 배출 방식이기 때문에 배출량에서 산정 제외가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요양실 C예요. 요양실 C. 자, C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바닥 면적이 가로가 10m, 세로가 8m죠. 자, 뭐랑 같아요? 요양실 A와 똑같죠? 바닥 면적이 똑같기 때문에 바로 배출량도 똑같단 말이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4800 세제곱미터 per hour가 됩니다. 그러니까 요양실 A와 요양실 C는 바닥 면적이 같기 때문에 배출량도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요양실 D가 되겠죠. 요양실 D. 자, 요양실 D 같은 경우는 보시면 가로가 10m고요. 자, 세로가 여기 보시면 발코니까지 포함하면 10m예요. 이제 바닥 면적은 10m인데 지금 여기 보시면 뭐가 있어요? 발코니. 발코니가 있죠. 그래서 발코니를 설치한 숙박시설. 지금 뭐냐면 가족 호텔이죠. 뭐 아니면 휴양 콘도미니엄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발코니가 설치되어 있는 숙박시설 같은 경우는 제연 설비의 설치가 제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요양실 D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B와 마찬가지로 배출량 산정에서 제외가 됩니다. 아시겠죠? 이게 바로 발코니를 설치한 숙박시설, 가족 호텔이기 때문에 제외가 되는 거죠. 이것도 알고 계시면 좋아요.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자, 다섯 번째는 요양실 2가 있죠. 요양실 2. 자, 요양실 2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바닥 면적부터 보실게요. 자, 가로가 10m죠. 이거 두 개 더하면 가로가 10m, 그리고 세로가 10m예요. 바닥 면적이 100제곱미터니까 자, 아까랑 똑같은 이런 방식으로 계산할 수가 있죠. 그래서 배출량을 구해보면 바닥 면적이 가로 10m, 세로 10m가 되고요. 자, 그리고 1세제곱미터 per 제곱미터 미닛을 곱해주고요. 그 다음에 60분을 곱해준다라고 했죠. 60분. 1시간이 60분. 그래서 자, 계산해 주시면 요양실 2 같은 경우는 배출량이 6,000 나오네요. 6,000. 자, 6,000 세제곱미터 per hour가 자, 나오게 됩니다. 최소죠, 최소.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자, 여섯 번째로는 어디에 보실 거냐면, 자, 여기 보시면 뭐가 있냐? 화장실. 그죠? 화장실. 자, 화장실이 있는데, 자, 화장실은 아까 그 발코니를 설치한 숙박시설도 배출량 산정 제외됐죠? 자, 화장실도 마찬가지예요. 화장실도 배출량 산정에서 제외가 됩니다. 아시겠죠? 이것도 배출량 산정에서 제외가 됩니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화재 안전 기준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에요. 그걸 바탕으로 문제를 풀어보시는 거죠. 그렇죠? 제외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자, 일곱 번째는 여기 보시면 주방 있죠. 주방. 주방은 발코니가 있어도 이게 이제 숙박시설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방은 계산하셔도 돼요. 주방 같은 경우. 자, 주방에서 배출량 구해보도록 하죠. 자, 발코니를 제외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로가 10m고요. 세로가 9m예요. 이 발코니는 빼줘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배출량 구해주면, 자, 가로가 10m고요. 세로가 9m예요. 여기에다가 1세제곱미터 per 제곱미터 미닛을 곱해주고요. 그리고 60분을 또 곱해주죠. 네, 이렇게 해서 계산해 주시면 주방 같은 경우는 5,400 정도가 나오네요. 5,400 세제곱미터 per hour. 자, 이렇게 나옵니다. 주방. 자, 주방까지 구했죠. 자, 지금 여기는 이제 뭐예요? 독립 제연 방식이 아니에요. 지금 공동 배출 방식이기 때문에, 자, 어떻게 한다고요? 지금까지 구했던 이 배출량을 4,800, 여기는 4,800, 그리고 6,000, 그리고 5,400. 네, 요거를 다 더하시는 거예요. 요 네 개를 전부 다 합산을 하시는 겁니다. 공동 배출 방식이기 때문에. 자, 다 더해 주시게 되면 여기 얼마 나오냐? 전체가 1000. 네요? 네, 21,000 세제곱미터 per hour가 나옵니다. 그때 이 값이, 이 배출량이 5,000이 안 됐을 때, 그때 이제 최소 배출량 5,000을 적용하는 거죠. 근데 5,000 넘기 때문에 거실에서의 최소 배출량이 얼마다? 21,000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21,000. 자, 이제 그리고 어디가 있냐? 마지막으로 여기 보시면 통로. 자, 통로가 하나 있죠? 예, 통로에서도 자, 최저 배출량이 있어요. 자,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일단 이 통로의 그 보행 중심선의 길이, 통로의 길이가 몇 미터냐? 지금 30m죠? 30m. 그러니까 통로의 그 길이가, 통로 길이가 30m. 즉 40m, 뭐 얼마야? 40m 이하죠? 40m 이하이고 통로 길이가. 그리고 수직거리는, 수직 높이, 수직거리는 지금 뭐라고 했어요? 3.5m라고 했죠? 그 3.5m면은 3m를 네, 초과하기 때문에 자, 최저 배출량이 얼마냐? 이것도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45,000 세제곱미터 per hour죠. 이것도 화재 안전 기준에 나와 있는 값이에요. 그래서 통로의 길이가 40m 이하이면서 수직거리가 3m 초과했기 때문에 최저 배출량이 얼마다? 45,000 세제곱미터 per hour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자, 거실과 통로는 자, 공동 배출 방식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거실의 배출량과 통로 배출량 중에서 더 큰 쪽을 택하시면 돼요. 그래서 거실의 배출량이 21,000 나왔고요. 자, 통로의 배출량이 45,000 나왔기 때문에 더 큰 쪽인 바로 여기 있는 시간당 45,000 세제곱미터 per hour가 배출기의 최소 풍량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각 실별 풍량 계산 과정을 이렇게 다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자, 2번 보시면 자, 배출기의 회전수가 600rpm에서 배출량이 시간당 2만 세제곱미터이고 축동력이 5kW이면 이 배출기가 최소 풍량을 배출하기 위해 필요한 최소 전동기 동력을 구하시오. 단 계산값은 소수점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둘째 자리까지 구하고 전동기 여유율은 15%를 적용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나온 게 뭐냐면 배출기 회전수가 600rpm에서 배출량이 시간당 2만 세제곱미터가 나왔어요. 그때 축동력이 얼마다? 5kW이면 그때 이제 최소 풍량을 배출하기 위해 필요한 전동기, 최소 전동기 동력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바로 펌프의 상사 법칙을 이용해서 풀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먼저 무엇을 먼저 구할 거냐? 바로 회전수를 먼저 구할게요. 회전수. 지금 아까 구했던 게 45,000 세제곱미터 per hour 나왔죠, 배출량이. 그래서 회전수 자, N2를 구할 건데, 자, N2 같은 경우는 상사법칙에 따르면 N1 곱하기 바로 Q1분의 Q2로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풍량과 회전수는 비례한다라고 했죠. 그죠? 비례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회전수가 600rpm이죠. 600. 자, 600rpm 곱하기 Q1이 얼마인 거예요? 2만, 시간당 2만 세제곱미터인 거죠. 시간당 2만 세제곱미터인 거고요. 아까 구했던 1번에서 구했던 최소 풍량 45,000 세제곱미터 per hour가 바로 Q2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회전수가 자, 얼마 나오냐? 회전수가 1350 rpm이 나옵니다. 1350 rpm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이제 무엇을 구할 거냐면 이제 P2. 자, 지금 보시면 최소 전동기 동력 구하라고 했죠? 그러면 자, P2는 바로 P1 곱하기 자, 회전수의 몇 제곱? 회전수의 세제곱에 비례하죠. N1분의 N2의 몇 제곱? 세제곱에 비례한 거죠. 비례. 그죠? 계산해보면 자, P1이 5kW인 거예요. 5kW 곱하기 자, N1이 600rpm이었고요. 그 다음 N2가 1350이었던 거죠. 1350 rpm. 이거의 세제곱이라는 거죠. 세제곱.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시게 되면 자, 이 값은 56.95가 나옵니다. 56.95kW가 나오고요. 자, 아까 문제의 단서에서 전동기의 여유율은 15% 적용한다고 했죠. 여유율 15%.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56.95에다가 얼마 곱해주냐? 15%를 적용했으니까 1.15를 곱해주는 거죠. 15%의 여유를 주는 거니까. 그래서 계산 다시 해주시면 이 값은 65.49가 나오게 됩니다. 65.49kW. 이렇게 해서 여유율까지 준 최소 전동기 동력을 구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항 보실게요. 자, 요양실 2에 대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자, 요양실 2입니다. 2. 자, 첫 번째, 필요한 최소 공기 유입량을 구하시오. 자, 무엇을 구하라고요? 필요한 최소 공기 유입량. 여기서 자, 공기 유입량 같은 경우는 배출량 이상이 돼야 되죠. 배출량 이상. 그런데 아까 요양실 2 같은 경우는 그 최소 배출량이 얼마였어요? 최소 배출량이 시간당 6,000 세제곱미터였죠. 이상. 그러니까 최소 배출량이 얼마였다고요? 6,000. 근데 여기서 최소 공기 유입량, 공기 유입량은 여기 나와 있는 배출량, 최소 배출량, 배출량 이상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얼마다? 정답은 6,000. 그죠? 1번 정답, 최소 공기 유입량은 6,000 세제곱미터 per hour가 되는 거예요. 배출량 이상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첫 번째 정답은 시간당 6,000 세제곱미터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자, 공기 유입구의 최소 면적을 구하시오. 자, 그런데 여기서 보세요. 공기 유입구의 크기는 분당 세제곱미터에 대해서 얼마 이상? 35제곱센티미터 이상인 겁니다. 맞나요? 자, 분당 1세제곱미터에 대해서 얼마라고요? 35제곱센티미터 이상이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이 공기 유입구의 자, 최소 면적, 자, 최소 면적 같은 경우는 자, 지금 풍량이 얼마, 공기 유입량이 얼마 나왔어요? 시간당 6,000 세제곱미터죠? 근데 이거를 바꾸어야 돼요. 뭘로 바꿔줘요? 시간을 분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왜냐면 분당 세제곱미터에 대해서 35제곱센티미터 이상이기 때문에. 그래서 계산하실 때는 6,000 세제곱미터 per 요 시간을 분으로 바꿉니다. 60분으로. 이렇게 계산하셔야 돼요. 여기에다가 얼마 곱해주냐? 35제곱센티미터 per, 자, 세제곱미터 per minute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맞나요? 그러니까 분당 세제곱미터에 대해서 35제곱센티미터. 이게 공기 유입구의 크기를 구할 때 사용하는 값인 거죠, 이게. 그래서 계산하시게 되면 이 값은 3,500 제곱센티미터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이제 제연 설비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지금 설명드린 내용은 소방설비 기사에서도 다뤘던 내용들도 상당히 많이 들어있고, 그리고 새롭게 접해본 내용도 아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새롭게 접해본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면 소방설비 기사 준비하실 때 좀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연 설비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